자, 야구부 4명과 축구부 2명이 일렬로 선다고 했어요. 그러면 야구부를 야1, 야2, 야3, 야4라고 해보고요. 축구부는 그냥 A하고 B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야구부 4명이 이웃한다 그러면 그 이웃하는 친구들 이렇게 묶어주죠. 이렇게 묶어놓고 하나로 취급하죠. 그럼 지금 몇 명이야? 1명, 2명, 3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3명이 줄을 서는 경우죠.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1인데 그 안에서 이 안에서 야구부 4명이 또 줄을 설 수가 있으니까 이 줄 서는 경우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죠. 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먼저 이 경우와 이 경우가 그리고 연속적으로 동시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곱의 법칙에 따라서 곱하기죠. 자, 그럼 이거는 6 곱하기 여기 6이니까 6 곱하기 4로 할까요? 그러면 36 곱하기 4가 되겠죠? 그러면 4, 3, 12, 6, 4, 24, 144가지라고 볼 수 있으니 정답 3번이라고 볼 수 있죠.